오늘 밤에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나타내신 뜻을 살피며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눈에 보이는 분이 아니십니다. 우리 인간은 얼굴 모양에서 얼굴 보면은 아, 누구다 누구다 알아보지만은 아는 사람은 알지만은 모르는 사람은 처음 보면 잘 몰라보지 않습니까? 그래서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구별시키셨어요. 제사장들, 그 다음에 대제사장. 이들은 뭔가 하니까 원래 제사장의 역할은 하나님과 백성 사이에서 중개자 역할을 하는 사람이 제사장입니다. 백성들의 문제를 하나님께 아뢰고 하나님 뜻을 백성들에게 전해주는 역할을 하는 사람이 제사장입니다. 그러니까 대제사장은 제사장 가운데서 제일 리더가 되는 그런 역할을 하는 대제사장입니다. 그러면 일반 똑같은 옷 입고 있으면은 몰라볼 거 아닙니까? 그래서 복장을 구별시킨 겁니다. 복장을. 여기 보면 에봇이라는 게 나오는데 에봇은 모양이 조끼가 생겨가지고 에봇도 있고, 그 다음에 흉패라는 게 또 있어요. 흉패는 한 가로 세로 한 23cm 정도 되는 건데, 거기 우림과 둠밈이라는 걸 넣어가지고, 여러분 제사장 마음대로 하는 거 아닙니다. 목사님, 예를 들어 제사장 이거 어떻게 할까요? 물어보면은 제사장은 하나님 뜻이 뭔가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쓸 때 하는 게 우림과 둠밈이라는 겁니다. 할 뜻을 알려줄 때 마음대로 하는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성경에 보게 되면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이 인도하시고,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 뜻을 살피며 가는 게 성경에 가르치는 원리입니다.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 원리가 그겁니다. 이게 직분 구별이 뭔지 아십니까? 백성들이 딱 봤을 때, 아, 제사장이로구나, 대제사장이로 알아보지 않습니까? 이거를 딱 영적으로 한번 해석해 봅시다. 보면 알아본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 사회에서 그리스도인 그러면 불신자에 볼 때 됩니까? 하나님 믿는 사람이로구나. 교파가 다르구나. 여러분 천국에는 뭐 장로교만 갑니까?
예수 믿는 사람이 누구나 갈 수 있는 곳이 천국이거든요. 그러니까 불신자들 볼 때는 그리스도인 그러면 예수 믿는 사람이로구나, 하나님 믿는 사람이로구나 알아본단 말이에요. 그리스도인 가운데서 직분 맡은 분들 있죠? 집사입니다, 안수집사입니다, 권사입니다, 장로입니다, 목사는 뭡니까? 교회 생활 속에서 앞에서 일하신 분들이구나. 불신자들 잘 몰라도 그리스도인들은 다 압니다. 그죠? 아니, 너 압니다 그러면 어이구 아무 교육시구나 알아본다 이 말이에요. 오늘 복장을 이 에봇, 그 다음에 흉배 뭐 등등 옷 뭐 청사 이거 뭐 구별시킨 거거든요. 그래서 오늘날도 목사님들 중에 뭐 가운을 뭐 휘황찬란하게 입는데 저는 가운 벗어버렸어요. 맨 처음에 저도 교인이 누구 해줘서 입었는데 벗어버렸어. 중요한 게 아니라서. 성찬식 때만 입지 가운 안 입겠다 내가 근데 그래서. 이건 뭐 사람들에게 내가 누구라는 거 보여주는 거야. 사람들을 볼 때는 아, 저 사람이 누구다 알아보는 거단 말이에요. 그러면 오늘 본문에 오늘 우리 살피게 겁니다. 여러분들이 어떤 옷을 봤을 때는 아, 저분이 뭐다라고 알아봤을 때, 여러분 군인이 군복 입으면 누구든지 어떻게 합니까? 군인이로구나 알아보잖아요. 근데 군인이 군인답지 못하면 어떡합니까? 뭐 저런 군인이 있어? 이런 말 나오겠죠? 당연히 경찰에 옷으면 경찰같이 해야 되는데 경찰답지 못하면 어떻게, 뭐 저런 경찰이 있어? 욕한단 말입니다. 그리스도인이 그리스도인답지 못한 불신자들이 아이 뭐 저런 기독교인이 있어? 욕한단 말이에요. 만약에 제가 목사인데 목사라고 하면 기대를 가지고 보는데 뭐 목사님이 어떻게 저래 저 모양이야? 실망하겠죠? 그러면은 내가 무슨 옷을 입었으면은 거기에 맞는 처신할 수 있는 능력을 키워야 돼요. 이건 개인이 해야 되는 거예요. 옷은 입을 수 있어. 근데 거기에 맞는 처신할, 그게 주님이 하신 말씀이 뭐냐면 오직 성령이 너에게 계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다와 사마리아 땅까지 내 증인이 되라. 증인이 되어야 되는데 여러분 제자들이 지붕 갖고 품 잡다가 됐습니까? 안 됐습니까? 안 됐잖아요. 그게 바로 성령 충만입니다.
하나님, 제가 집사인데요, 안집사인데요, 권사인데요, 장로인데요, 목사인데요. 거기에 맞도록 하려면 어떻게 합니까? 그만큼 기도를 더 많이 해야 돼. 기도를 더 많이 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 나 이거 잘 감당하게 하옵소서. 감당하게 하옵소서. 기도 많이 해야 되는 거예요. 기도해야 성령 충만을 받으니까. 기도가 뒷받침이 안 되는 자들은 문제 만나면 떨어지고 맙니다. 예수님 제자들이 예수님은 모양은 특별하고 모양은 없었어. 그냥 우리 일반인과 똑같았어. 예수님 모습은. 근데 그는 이 땅에 메시아로 오셨어요. 제자들은 예수님을 고백했어. 세도로 베드로는 주는 그리스도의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입니다 고백했어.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되도다. 그런데 고백까지는 했는데 예수님이 기도하실 때 그들은 기도 못했어요. 예수님은 수시로 기도하셨어요. 여러분, 예수님이 기도하실 필요 있습니까? 없습니까? 우리가 볼 때는 하나님이 기도할 필요 없잖아요. 그도 육체를 입으셨기 때문에 이 사명 감당하기 위해서 수시로 기도하셨어요. 수시로. 수시로 기도하셨어요. 그다음 마지막 골고다 길에서 또 기도하셨잖아요. 십자가 갈보리산에 끌려서 가기 전에. 제자들은 그냥 졸며 잤어요. 같이 뭐 안 한다고 되겠어. 이게 잤단 말이에요. 근데 문제 만나니까 여지없이 다 들통나는 거예요. 문제 만나니까. 여러분, 이거 아시기 바랍니다. 주님 십자가 돌아가실 때 그러셨어요. 저들이 알지 못하고 그랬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막 실수하고 막 잘못하잖아요. 고의라는 게 없어요. 영적으로 준비 안 되니까. 제가 목사인데 영적으로 준비 안 됩니까? 인간적인 생각을 한다. 인간적인 생각으로. 그게 맞는 줄 알고. 틀린데도 맞는 줄 알고 우긴단 말이에요. 그게. 그 나중에 안 되니까 나중에. 그 주님 그걸 아시기 때문에 저들이 모르고 그랬습니다. 그들을. 스데반 저도 그랬고. 다 모르고 그런 거야, 모르고. 그리고 우리 사춘기 때 부모한테 대들잖아요. 그 순간은 내 말이 맞는 것 같아. 근데 부모가 그러니까 갈등 생겨. 나중에 내가 어른 되면 어떡합니까? 어이구, 내가 그때 잘 모르고 그랬구나. 철들었다는 증거지, 그게 바로.
그러면 그때 당시는 내가 반대 역할을 했다. 훼방자의 핍박자 역할을 했다는 거지. 스데반 집사 사도 바울이 그래요. 사도 바울이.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내가 그리스도인이다. 내가 어떻게 직분을 맡았다. 이거 감당하도록 잘 감당하기 위해서 어떻게 합니까? 성령 충만 안 받으면요. 성령 충만 안 받으면 내가 나옵니다. 내가 나와요. 내가. 이 옷은 언제 벗으면 언제가 벗습니다. 이 옷은. 내가 만든 직함은 언제가 벗습니다. 그때 알아. 내가 준비 안 하고 했구나. 옷 입고 있을 때 내가 딴짓 했단 말이거든. 그래서 우리는 항상 옷 입기 전에도 준비해야 되지만은 일단 옷 입었으면은 거기에 맞게끔 잘 안 하면요. 잘 옷 안 입는 게 나아, 안 입는 게 나아. 괜히 입어가지고 그거 가지고 딴짓 하는 것보다 낫지. 오늘 본문에 주님께서 주 하나님께서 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옷을 구별시키셨겠어요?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들어 쓰시는데 사람들이 이런 원리를 안 따르면 어떻게 합니까? 안 따르면. 이게 구약시대 예수님 당시 어땠습니까? 예수님 당시에는 이게 처음에는 좋아서 처음에는 항상 변질됩니다. 초심을 잃어버린다 그러죠 말이. 처음에 이런 정신이 나왔는데 여러분 요새 우리 요새 새벽마다 이제 사사기를 보는데 모세 시대, 여호수아 시대는 영적으로 강력한 영적 리더가 딱 이끌어가니까 딱 따라와서 잘. 여호수아가 죽고 사사시대에 들어와서는 또 죽을 시작합니다. 네. 왜? 슬금슬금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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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나오기 시작하거든. 이게 지금이 바로 사사시대 똑같아. 지금 제가 볼 때 영적으로 다 자기 잘났다 그래. 자기 잘났다. 그러면 이걸 지켜보시는 하나님께 어떻게 합니까? 내가 너에게 자율적으로 하라고 줬는데도 그때밖에 못해? 그래서 사사시대 보게 되면요, 이방 나라를 통해서 막 치는 게 나옵니다. 다른 나라 이방 세계 들어서 막 쳐버립니다. 가차없이.
부모가 자녀들에게 자녀 키우려고 자립심 주려고 야 해봐라 했는데 부모 또 저버리고 지멋대로 하면 어떡합니까? 부모가 야단치는 거죠. 아, 매들거든지. 원래 똑같단 말이에요, 원리가. 우리 대한민국이 사사시대 같아요, 지금. 여러분, 우리나라 전쟁이 1950년 전쟁이 일어나기 전에도 됩니까? 해방 이후에 사상적인 분쟁이 굉장히 심했잖아요. 좌우로 분이. 지금 우리나라 똑 지금도 그 세대예요. 그럼 뭡니까? 그 다음에 전쟁이 일어난 거죠. 이런 역사를 알면은 우리 기독교인들이 더 기도하고 더 애를 써야 되는데, 기도하는 자리에 안 나오고 예배하는 자리에 잘 안 나오고 내 멋대로 한다? 그럼 죽여보신 하나님을 뭘로 보는 거예요? 하나님을. 우리는 오늘 이걸 보면서 하나님께서 오늘 내게 원하시는 게 뭔가를 볼 수 있어야 돼. 하나님께 원하시는 게 뭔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게 뭔가? 배도 저는 배를 운전 안 해봤습니다만은, 운행 안 해봤습니다만은 키가 있다며, 키가 핸들과 같은 거죠. 선장이 항해사 키를 돌리면은 그 큰 배도 키에 의해서 방향을 잡잖아요. 가정에도 그 키가 보입니까? 나무의 뿌리가 보입니까? 그것 때문에 나무가 존재하고 키 때문에 배가 방향이 잡히는 것처럼 키 같은 존재가 있어요. 키 같은, 뿌리 같은 존재가 있습니다. 어디든지. 교회도 마찬가지고 사회도 마찬가지예요. 그런 자가 돼야 돼. 그런 자가. 그자 바깥에서 폼 잡고 그러면요, 잎이 가을 되면 다 떨어지잖아요. 가을 끝무렵에 다 떨어지고 말잖아요. 그게 거품 같은 거다 이 말. 하나님 중심으로 나가지, 하나님 중심으로. 어떻게 하나님 뜻을 따라가다 보면은 때로는 손해보는 것 같고 어려움을 당하는 것 같지만 하나님 뜻을 따라갈 이 자세가 돼야 되는데, 내적인 걸 안 갖추고 껍데기만 가지고 있으니까 나빠서가 아니라 껍데기를 하다 보니까 어떻습니까? 인간적인 생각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인간적인 생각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 뜻을 저버리는 거지.
베드로가 예수님 십자가 질 때 반대했을 때 나쁜 뜻으로 그랬습니까? 자기 딴에는 주님을 위한다 했지만 주님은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그랬잖아요. 바로 그거다 이 말이에요. 내 생각 이게 옳다고 생각했지만은 알고 봤더니 사탄이 그들을 이용당하는 밖에 안 되는 거예요. 저는 목회하면서 이거 이런 식의 수차를 하나님 중심으로 가르쳤는데 이걸 모르면 어떻게 합니까? 내 생각은 하나님 뜻이 이게 좋다는 거지. 그건 자기 생각이지. 옷을 입었으면 옷에 맞는 처신에. <coughs> 대제사장은 에봇이라는 옷을 입고 흉배를 가슴에 딱 붙여 우림과 둠밈을 가지고 있다가 자기 뜻대로 안 합니다. 대제사장은 여러분 예수님을 죽여라고 내놓은 사람 대제사장이잖아요. 파워가 막강한 거예요. 그래도 대제사장 우림과 둠밈이 있어가지고 하나님 뜻을 묻는 하나님, 여기에 대한 하나님 뜻이 무엇입니까? 이게 대제사장의 뜻이었는데 예수님 당시에는 변질되어가지고 백성들이 여론 보는 거예요. 예수를 싫어하는구나. 죽여버려! 이렇게 된 거예요. 하나님을 믿는다면서도 하나님 예수님을 죽이는 사람이 대제사장이었어요. 바리새인 서기관 누굽니까? 백성들의 지도자급이었지. 우리로 말하면 교회 중직자들이지. 그러니까 거기에 맞게끔 영적으로 준비 안 하면요 안 된다니까. 영적으로 준비 안 하면. 옷은 막 입힐 수 있어요. 중세시대 교회사를 보게 되면 중세시대 교회 타락의 원인이 뭔지 아십니까? 그냥 막 직분 막 맡긴 거야, 막 맡긴 거예요. 예배당 지으려고 지금도 그런 데가 있어요. 뭐 하려고 그냥 직분 매기하고 이런데 얼마씩 내라 이런 식으로. 저는 그렇게 한 적 없습니다. 이제까지. 늦더라도 훈련시켜서 직분 세우려 애를 썼지 한 번도 그런 적 없어요. 제가 우리 교회 직분 세울 때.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아셔야 됩니다. 우리는 오늘 입을 옷을 입었으면 내가 그리스도인이면 그리스도인답게, 직분자 직분자답게 하기 위해서는 내가 하나님과 관계에서 영적으로 준비 안 하면 안 된다. 저는 그걸 알기 때문에 제가 목사로서 내가 제대로 안 하면 나를 바라보는 성도들이 나보고 따라오면 잘못되면 내가 내 잘못이잖아. 내 잘못. 그 다음에 주님 앞에 갔을 때 신목사, 너희 교회 교인들이 너 때문에 그런 거 아니냐 그러면 할 말 없잖아요. 내가.
내가 똑바로 한데도 그러면 어떻게 합니까? 그건 나 책임을 벗어나는 거지. 그러니까 오늘 우리 이걸 볼 때 교회가 정한 시간, 장소 이거는요, 불가항력이 아니면, 여러분 청와대 대통령이 많이 오란데도 내가 바쁘니까 안 갑니다 할 수 있습니까? 딴 거 다 제쳐놓고 쫓아가지. 우리는 하나님께는 그냥 안 그러면 뭐 끝까지 빠진다고 뭐 별일 있나라고 별 신경 안 써. 다른 거 다 볼일 보면서. 전 그럽니다. 불가항력적인 거 아니면 하나님께 나온 거 하자. 새벽기도 뭐 해야 하자 이겁니다. 하나님과 약속한 건데 이걸 함부로 하고, 저는 굉장히 두려워요. 그게. 이건 신수한 목사가 만든 틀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우리 교회는 이렇게 이렇게 하려고 했는데 다 약속해놓고는 안 한다. 그러면 나 안 하니까 나도 간두자 그러면 같이 망하는 거지. 나 혼자라서 하는 거지. 그래서 지금까지 그렇게 지나왔어요. 불가항력적인 건 어쩔 수 없어요. 뭐 직장이 멀리 있다든가 뭐라도 집에 있으면서도 그러면은 그거 생각해볼 필요 있어요. 그거는 온라인 보신 분들 올 수 있는데도 안 하고 있다면 그거 잘못이단 말이에요. 그게 못하는 상황이라서 그런다면 이해가 돼. 올 수 있는데도 내가 귀찮으니까 안 온다? 대통령이라면 안 가겠어요? 그런 정신으로 이 하나님의 신앙을 때려쳐버려야지. 우리 하나님이 똑바로 신앙합시다. 하루를 신앙하더라도 똑바로 신앙합시다. 하나님을. 저 지금까지 하나님을 똑바로 신앙을 가르쳤지 어설프게 신앙생활하면 이렇게 안 가르칩니다. 대충 하고 내가 이벤트나 시끌하면 돼요. 사람 몰려들어요. 사람들이 끌어모으는 걸 제가 다 할 수 있어 저도. 근데 그렇게 하면요, 바로 보고 다 날아가고 맙니다. 하나님 앞에 신실하게 할 줄 알아야지. 찬송 부르겠습니다.